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는 솔로에 출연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던 이십사 기 영철, 이십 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그에게 적용된 혐의는 준강간죄, 심신미약이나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해 성폭력을 저지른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인데요. 강간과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성범죄 에스오에스에서 알아봅니다.
성범죄는 나한테 맡겨라. 성범죄 에스오에스 민경철 변호사입니다. 해당 출연자는 서울 마포구 서교동의 한 주차장에서 이십 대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준강간 혐의로 구속 기소됐다는 보도까지 이어져서 참 안타까운데요. 어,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셔서 오늘은 이 토픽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강간과 준강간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강간은 모든 성범죄의 가장 기본이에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데 그 원하지 않는 상황을 폭행 또는 협박으로 상대방의 저항을 무너뜨린 다음에 성기를 가지고 성관계를 했을 때가 강간인 거예요. 이게 모든 성범죄의 가장 기본인 거예요. 근데 어 보니까 굳이 폭행이나 협박을 안 해도 이런 경우는 처벌해야 되지 않을까? 어떤 경우? 상대방이 잠들었을 때, 상대방이 술에 취해서 온몸이 널브러져 있거든. 이때 폭행하고 협박을 할 필요가 없잖아. 그때 성관계를 하면은 준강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준강간. 대부분 잠잘 때 아니면은 술 먹었을 때.
처벌 수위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제 실무 경험으로 생각하면은 강간이 좀 더 세요. 준강간은 뭔가 그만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측면에, 강간은 어찌됐건 폭행 협박으로 직접적으로 피해자한테 뭔가 공포심을 주잖아요. 준강간은 그런 건 없잖아. 그래서 강간이 더 세 보여요. 최근에는 성범죄의 경향이 강간은 사실상 거의 없어요. 대부분 처음 만났거나 기존에 만나는 사이에 술 먹어요. 술 먹고 또 같이 모텔 가요. 같이 모텔 가서 같이 자요. 근데 그 다음날 문제가 되는 거라니까. 여자는 자고 일어나 보니까 기억이 안 나거든. 그러니까 내가 너하고 왜 잤어 여기서? 너 나 술 먹은 상태에서 너 나 뭐 한 거야? 근데 이 상황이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기억나지 않는 상황이 블랙아웃하고 패싱 아웃이라고 있는데, 블랙아웃은 여러분 술 먹는 사람 알잖아요. 멀쩡하게 행동해, 술 먹고 나서는. 근데 그 다음날 기억이 안 나오는 게 블랙아웃이야. 그 다음에 패싱 아웃은 워낙 많이 먹어서 그때부터 떡이 된 거야. 떡이 된 상태, 패싱 아웃 상태에서의 상대방을 관계하면 그게 준강간이고, 블랙아웃인 경우는 준강간은 아니에요. 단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구별하기가. 사후적으로. 상대방은 기억 못하는 건 똑같아. 패싱 아웃이나 블랙아웃이나. 그래서 상대방이 기억 못할 정도로 술 많이 먹고 상대방과 성관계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다는 거죠.
가해자 본인도 술에 취했다든가 약물로 기억이 나지 않는다든가 이런 경우에 감형받는 경우가 있나요?
아니요, 요즘은 술에 취했다고 감형해 주는 경우는 없어요. 여자가 남자 고소하면 남자는 여자 상태 심신상실 맞아요, 준강간테. 근데 남자가 여자 고소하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도 심신상실.
둘 다 떡이 됐다는 정도까지 술을 먹고 관계가 이어지면 상대방이 서로 서로에게 준강간이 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그런 경우에 남자가 여자를 고소하는 경우는 저는 못 봤어요. 다 여자가 남자 고소하거든. 그러면은 남자는 그런 경우까지도 책임을 져야 되느냐. 법률적으로도 그건 안 맞다고 봐요. 그건 이 사람 술이 취했다고 감경을 안 해주는데 이 사람도 정말 만취했다고 보면은 전 이 사람도 죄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서로 다 완전히 만취한 경우.
입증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럼 그러면
그럼.
입증이 어렵죠.
여자가 고소를 했을 경우 그 상황에서 남자도 쌍방으로 고소를 할 수 있나요?
해야 되는 거지.
고소를 할 수는 있는데 막상 당사자가 되면은 그거 고소했다가 더, 더 밉보이면 잘못하면 골로 갈지 않을까, 그런 걱정 때문에 고소 잘 못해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 여자만 남자를 고소를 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전 남자가 되게 억울하다고 봐요. 피디님 생각 어때요?
저 같으면 하죠.
근데 걔가 먼저 고소를 했어.
쉽지 않아요.
난 형을 살 수 있어. 근데 그거를 합의를 보면 끝낼 수 있어.
아니, 그럼 나도 맞고소를 해야지.
근데 내가 될지 안 될지 몰라. 그게 어떻게 확인이 내가 입증을 해야 되는데 입증할 방법이
음.
아니, 둘 다, 둘 다 빨라가 되는데, 그거 당연히 그러면.
없어.
우리나라 법에선 남자가 아- 아무래도 더 무, 어, 불리하다는 거죠.
더 그 하니까.
그치.
음.
불리한데 그 억울하다는 거.
억울하죠?
반대로 가중처벌되는 경우도 있나요?
있어요. 내가 상대방과 성관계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계획한 경우, 상대방한테 약을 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건 굉장히 가중돼. 감기약도 많이 먹으면 졸리잖아요. 그래서 감기약 자기 거 처방받아서 상대방 화장실 갔을 때 상대방 잔에다 싹 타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상대방과 성관계하면은 그건 굉장히 가중돼요. 계획적인 범행. 전 여러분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 좀 취했다는 여자 데려다 줄 생각 좀 하지 좀 마세요. 그냥 택시 타고 보내든가 아니면 엄마 오라고 하세요. 그거 데려다 주겠다고 어떻게든지. 근데 집을 만취한 사람이 집을 얘기 못하니까 자꾸만 모텔에 데려가고 호텔에서 재워주고, 그럼 데려가줬으면 계산만 하고 나오든가. 왜 그 방까지 들어가가지고 자기 인생 쫑나는 거거든. 방에 들어가면은 또 뭔가 좀 씻겨줘야 될 것 같고 깨워줘야 될 것 같고, 그런 생각하는 순간 잘못하면 자기 인생이 쪽박날 수 있다. 그리고 상대방과 술 먹고 성관계 하게 됐으면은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애매하면은 녹음하세요. 그렇다고 또 녹화하지 마요. 녹화하는 건 범죄되는 거거든. 근데 녹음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자기 상대방과 대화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녹음에 좀 잘 담아야 돼. 녹음을 하더라도 성관계 할 때 영상만 담으면 무슨 의미가 있어. 서로 대화하는 게 담겨야지. 오늘 뭐 어땠냐는 등, 뭐 너의 뭐 미래는 어떻다는 등, 무슨 티비가 재밌나는 등, 정상적인 상황에서 대화가 담긴 내용을 녹음을 하세요. 그러지 않으면 그 다음날 좀 문제될 수 있어요. 술 너무 많이 먹어요. 제 말 꼭 참고하세요.
합의가 됐다는 내용을 녹취하라는 거죠?
합의가 됐다는 것이 결국은 우리 피디님 성관계 합의하고 해요?
그 사람이 정상적이라는 거.
너 나하고 성관계 할래? 그렇게 물어보고 한 적이 있어요?
네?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
오늘 콜?
<laughs> 아니, 키스할 때 합의하고 키스하는 적이 있어요? 젊었을 때?
아니요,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게 합의라는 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 이건 명시적인 거야. 명시적인 거. 나 너하고 키스해도 돼? 나 너하고 성관계 해도 돼? 근데 대부분 그런 게 안 하잖아, 현실적으로. 근데 그렇다고 다 죄가 되는 건 아닌 게 묵시적이란 동의라는 게 있는 거예요. 내가 얼굴 이렇게 들이댈 때 상대방도 같이 와주면은 그게 내가 명시적으로는 안 했지만 동의를 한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모텔 갈까? 딱 이렇게 손짓 했을 때 알았어 가면서 모텔 안에 들어가서 같이 옷 벗기 시작했어. 그럼 이거는 내가 명시적인 건 없어도 묵시적인 동의가 있는 거야. 아, 그리고 결혼한 사람들끼리 자다가 보면은 갑자기 뭔가 성관계를 하고 싶어. 언제 물어보고 하겠어요? 그냥 하는 거지. 이건 추정적 승낙도 있는 거야. 이런 것들은 죄가 안 되는 것들을 해주는 건데, 그런 관계가 아니라면은 물어봐야 된다는 거라니까. 근데 그것이 합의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나중 가서 입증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최소한 상대방이 속칭 꽐라, 완전히 맛이 간 상황이 아니라는 거를 입증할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녹음하라고 하는 거지. 입증할 방법만 있으면은 명시적으로 계약서 쓰고 했으면 괜찮지. 그걸 못하니까 녹음하라는 거지.
성관계 하는데 계약서를 써야 돼.
어. 진짜 부자들은 새로운 상대방과 할 때 할 것 같은데, 난 쓸 것 같은데. 만약에 정말 굴지의 우리나라 그룹 총수인 총각이 있다고 해봐. 그 사람이 누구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누구하고 만났는데 하룻밤 잤어. 이거 상대방이 문제 삼으면 얼마나 위험하겠어. 내가 볼 땐 비서실에서 계약서 쓸 것 같은데.